앞다리살 제육을 했지요. 오이랑 고추랑 쌈채소랑 해서 먹읍시다. 점심에 먹던 제육이 남아가지고 그냥 먹으려고요, 저녁에. 근데 양이 좀 또 먹자니 적을 것 같아서 계란 후라이를 하나 했습니다. 이번 주에는 일단 계란 후라이를 웬만하면 저녁에 계란 후라이를 먹어보려고요. 웬만하면. 근데 일단 토요일에 이미 약속이 있어가지고 풀로 7일을 다 계란 후라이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려고요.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. 점심은 간단하게 베이글, 크림치즈, 아보카도, 토마토 먹을 거예요. 진짜 간단하게 한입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저녁을 안 먹고 그냥 단식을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목소리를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감기 기운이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아플 때 좀 쉬어야 된다 생각을 해서 저녁도 그냥 패스를 하려고 했는데 남편은 그래도 이제 제가 아프니까 걱정이 되나 봐요. 그래서 뭘 먹어야 된다고 해서 지금 8시 반이거든요. 이제 애들을 재우고 있고 남편이 고기를 조금 구워 먹으려고 해요. 그냥 좀만 버티면 지금 밤 단식이 되긴 하는데 고민이 많이 되는데 또 내일 골골대는 것보다는 오늘 좀 든든히 먹고 기운을 차리는 것도 나을 것 같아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코스트코 왔어요. 집에 가서 풀을게요. 코스트코를 다녀왔어요. 마들렌도 샀는데 호야가 먹고 있어서 영상엔 빠져 있어요. 어쨌든 오늘 사온 것들 보여드릴게요. 사온 고기들 먼저 보여드릴게요.
첫 번째는 pork loin, 등심을 사왔어요. 그리고 구워 먹을 연어를 사왔고 이건 스시용은 아니에요. 저번 주부터 김치 등갈비찜이 너무 먹고 싶어서 사온 rib. Pork rib도 엄청 크게 팔긴 하는데 한 번 먹을 양만 사고 싶어서 rib이 잘린 spare rib으로 한 팩만 사왔어요. 이렇게 안에 보시면 rib이 긴 모양이 아니라 잘려져서 짧아요, 엄청. 그리고 제 사랑 삼겹살입니다. 처음 keto 할 때보다 가격이 많이 올라서 요즘엔 삼겹살도 비싸더라고요. 그리고 냉동 대구 사왔어요. 냉동 대구는 지방도 적고 탄수도 적지만 단백질이 진짜 높아요. 제가 먹긴 약간 안 맞지만 남편과 아이들 반찬 해주기는 진짜 좋은 식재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대구가 한 개씩 포장되어 있어서 꺼내서 반찬처럼 먹기 좋아요. 케리골드 버터도 하나 사왔고 저의 최애 소세지. 살 생각은 없었는데 3월 9일부터 세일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사왔어요. 다른 소세지들보다 성분도 괜찮아요. 생 모짜렐라 치즈도 사왔고 버섯이랑 고기 쌈 싸먹을 상추랑 블루베리도 사왔어요. 양파랑 lettuce도 사왔고 이것도 3월 9일부터 세일하더라고요. 이건 세일하면 무조건 사둬야 돼요. 많이들 아시겠지만 들어있는 성분이 나쁜 게 하나도 없거든요. Ingredient 보시면 인위적인 내용물이 하나도 없죠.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요. 제 영상에서 나오는 keto 식빵은 이거예요. 코스코가 가격이 제일 좋긴 좋아요. 이 protein bar는 처음 사봤어요. 이건 keto인인 제 거는 아니라 남편이 먹을 용으로 샀어요. 요즘 야근을 많이 하는데 한참 일하다 보면 배가 고프거나 머리가 핑 돈다고 하더라고요. 고민하면서 성분 확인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서 하나 집어왔어요. 보시면 설탕, 탄수, 단백질, 식이섬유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두 가지 맛이라 ingredient도 따로 볼 수 있고 단맛은 스테비아랑 erythritol로 낸 것 같고 natural flavor 말고는 크게 거슬리는 건 없더라고요. 남편 밤늦게까지 일하다가 당 떨어지면 하나씩 먹으라고 사왔어요. keto인인 제가 먹기에는 단백질도 좀 높고 탄수도 좀 높은 것 같아요. 어쨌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Heart of Farm이라는 종려나무 순으로 만든 스파게티예요. keto하는 미국인들이 즐겨 먹는 면 중에 하나예요. 물론 이 팜은 스파게티 말고 가래떡처럼 생긴 모양으로 통으로 먹기도 하고 슬라이스된 모양으로 먹기도 하더라고요. 맨날 보기만 했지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번에 코스트코 갔다가 보여서 냉큼 하나 집어왔어요. 아직 이번 주에는 못 먹어봤는데 다음에 영상으로 리뷰를 남길게요. 이것도 ingredient는 깔끔합니다.
영양성분표를 보시면 지방도 없고 탄수도 거의 없고 단백질도 똑같진 않지만 약간 곤약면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간단하게 장봐왔습니다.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. 하지만 영상은 다 끝나지 않았어요. 오늘은 간단하게 앞다리살 굽고 오이랑 야채 먹을 거예요.
가우가 주로 뚜뚜뚜.
잠깐만. 호야가 이거 먹고 싶다 그래서 지금 브라우니 맛을 하나 뜯었습니다. 3분의 1 정도 먹어보려고요.
이거 왜 돌아오냐? 뭐가?
브라우니래. 어때 맛은?
맛있네. 그렇게 안 달고.
진짜 많이 안 다네?
다시. 왜 아빠는 안 먹어? 왜 아빠는 조금 먹은 거야?
아빠 배부르대.
왜 아빠가 조금
맛있긴 맛있다.
음,
이에도 잘 안 달라붙고.
음.
괜찮네요. 김치 등갈비 찜, 김치 요만큼 고기 많이, 그리고 야채 샐러드. 여기다가 이거 올리브 오일 뿌려서 먹으려고요. 호야 맛있어.
이건
맛있게 먹겠습니다.
조금 자자도 다시.
그래. 오늘은 토마토도 같이 볶아봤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내 것도 해줘.
그래, 너 것도 찍어줄게.
내 것도 해줘.
어제 남은 김치갈비찜 하고 야채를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
엄마 무슨 일인가 한번 보.
좋아. 좋아. 잘 먹을 거야?
응.
응, 우유는 다 마셨어?
응.
응, 좋아.
맛있네.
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안 먹으려는데 배가 고파서 식빵을 간단하게 먹으려고요. 크림치즈를 발라서. Bread.
Breathe. Breathe.
먹자, 맛있게. 준우 어딨니? 삼겹살, 브로콜리, 황태국, 쌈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